오늘의 ETF는 IWN ETF입니다. IWN ETF는 iShares Russell 2000 Value ETF의 약어로 미국 주식 시장에서 작은 규모의 가치 기업 주식을 추적하는 상품입니다. 이 ETF는 Russell 2000 Value 지수를 기반으로 하며 작은 기업 중에서 가치 주식으로 분류되는 기업들의 주식을 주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IWN ETF는 작은 규모의 가치 기업 주식에 노출됨으로써 해당 시장 세그먼트의 성장과 가치 투자 전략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가치 투자는 주식 시장에서 저평가된 기업 주식을 찾아 투자하는 전략을 의미하며 주식 가격이 기업의 내재 가치에 비해 낮다고 판단될 때 해당 주식을 매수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투자를 고려할 때에는 IWN ETF의 구성, 비용, 성과 등을 신중히 검토하여 투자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가치 투자 전략과 작은 기업 주식 시장의 특성을 고려하며 투자 목표와 리스크 허용도를 고려하여 효과적인 투자 전략을 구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전문가의 의견과 경제 동향을 주시하여 신중한 투자 판단을 내리는 것이 좋습니다.